본인이 이제 돌아가면서 왜 건배사 한 번씩 하지 않습니까?
네.
이 건배사를 잘하면 사람들한테 또 이렇게 관심도 끌 수 있고 기억에 남게 되고, 왜냐면 한 뭐 20명 회식하는데 그 사람이 왔는지 안 왔는지도 모를 정도인데 건배사를 한 번씩은 할 수 있는 기회가 있거든요. 자, 우리 건배사의 달인이신 윤선달 대표님께서 건배사를 좀 준비를 해오셨다고요.
우선 건배사는 건전하고 배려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해야 되는 게 건배사입니다.
건전하고 배려하고 사랑하는 마음. 예, 시작부터 좋습니다.
네. 예, 항상 그래서 최근에는 제가 그 약은 약사에게, 진료는 의사에게, 건배는 선달에게 해서 제가 많이 출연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런데 우리가 신년에는 어떻게 건배사를 해야 되느냐?
예.
자, 우리 밝게 웃으면서 시작하는 의미로 스마일 합니다.
예. 스마일.
예, 스마일은 스쳐도 웃고, 마주쳐도 웃고, 일부러 웃자.
예. 예. 예.
스마일.
우리 최 박사님은, 예,
예.
스마일.
스쳐도 웃고, 일부러 웃자.
웃고, 마주쳐도 웃고, 웃자. 그 최 박사님은 맞아도 웃고 그러시더라고요.
예. 맞아도 웃고.
예, 예.
<laughs>
그런데 화답할 때는 우하하로 하는 게 좋습니다.
우하하.
예, 우하하는 우리는 하늘 아래 하나다.
아,
아, 우리는
아, 우리는 하늘 아래 하나다.
예, 예. 근데
예.
We are the world네.
그렇죠.
예.
예, 예.
근데 박자가 중요합니다.
예.
연습해 볼까요?
예.
예.
예. 만약에 우리 최 박사님이 스마일 하면요.
네. 네.
저희들 할게요. 우하를 스타카토로 합니다. 아, 괜찮아요.
쑥스러워요.
괜찮아요.
스타카토로 해야 됩니까?
예, 예. 그게 좋습니다.
야, 이거 방송 중에 뭐 술은 아니고 물레를 하면서 건배하죠.
왜냐하면, 네, 예, 예.
뭔가 좀 쑥스러워요.
야, 제가 한번 할까요, 그럼?
잠깐만, 스마일 하면 우하하 합니다.
네.
자, 해보시죠.
저희들이 물로 준비를 했는데요.
예, 예, 예.
네, 네.
제가 스마일 할게요, 제가.
잠시만요.
아, 그러니까, 예,
잠시만요.
제가 스마일 할게요.
아니,
네, 좋습니다. 네,
같이 하시죠, 뭐.
왜 저는 빼놓습니까?
자,
저도 그러면.
예.
예.
예, 방송 중입니다만.
<laughs> 자,
자, 아니, 기억하십니다.
예.
제가 할게요.
저기 가서 어떻게 한다고요?
네, 네.
이렇게 제가 스마일 하면 우하하래요.
우하.
우하하 합니다.
하하.
끊어서.
네, 제가 할게요.
예, 알겠습니다.
스마일.
우하하.
우하하.
예.
야, 이거 뭐, 물입니다.
근데 우리는 하늘 아래
예.
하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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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렇게 합니다.
예, 저도 뭐 목이 말랐는데.
네.
네, 네, 딱 맞네요.
아니, 뭐, 사실 건배사는,
또 어떤 건배사가 있습니까?
예, 예. 우리가 어떤 모임에 가도 아싸 가오리가 좋습니다.
예. 예?
아싸 가오리는 이 아끼고 사랑하며
예.
아.
가슴 속에 오래 남는 리더. 그러니까 머릿속에 이성이 아닌
어,
예.
가슴 속에 감성을 지는 리더. 바로 그게 아싸 가오리입니다.
예.
그래서 아싸 하면 가오리.
네, 네.
이렇게 가야 됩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건배사가 배려하는 게 건배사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먼저 가는 사람을 배려하는 건배사가 바로 뚝배기입니다.
뚝배기는 뭐예요?
어.
그게 무슨 말이에요?
뚝배기는 원래 뚝심 있고 배짱 있고 기운차게입니다.
어.
그러나 먼저 갈 때는 최 교수님이 뚝 하면 다 같이 빼기 해주는 겁니다.
아, 먼저
빼기.
예, 예, 그렇죠.
가라고요.
예.
네.
그래서 뚝배기를 영어로 cut off입니다.
네. 컷오프.
네네.
이제 먼저 가는 사람 뒤통수에다 대고도 뒷말 하지 말고 깨끗이
그렇죠. 예. 예,
어.
보내주자. 예.
그래 배려한다 이거죠.
어.
아, 좋습니다, 그건.
그렇다면 또 늦게 오는 사람을 배려하는 건배사가 있습니다.
예. 예.
그게 바로 마돈나입니다.
마돈나.
마돈나. 우리 최 교수님 마돈나는 애처가기 때문에 마누라 무서워 돈 내고 나 먼저 간다. 또 있지만 늦게 오는 사람을 배려하는 건배사는 마지막으로 오신 분이 돈 내고 나가는 모임.
네. 오. 아, 마지막에 오신 분이 돈 내고 나가는 모임.
예, 실제로 내진 않겠죠. 그렇게 해서 받아주는 거죠.
예.
그게 바로 배려하는 건배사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뭐 저도 계속 그 한 잔씩 저희 물이라도 좀 나누고 싶은데 시간이 다 됐네요. 이게 <laughs> 문 닫을 시간 다 됐다고 합니다.
네, 네.
네, 연말에 그 많은 그 회식 자리 이렇게 좀 즐겁게 또 이렇게 술 덜 마시고 기분 좋게 마무리를 한다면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네, 오늘 이 세 분과 함께 연말의 음주 문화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세 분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